이제 오빠도 좀 챙겨줘야 되니까 내가 어떻게 챙겨주면 되는지 이야기를 해줄게.
어,
그릇이 여기 엄청 허벌나게 많잖아요. 허벌나게 많아요.
어,
메주가 네카라를 했기 때문에 요런 넓은 그릇은 나중에, 요거 너무 낮은 것도 패스.
어,
한 요 정도 높이? 요 그릇이랑 요 그릇이랑 요거는 간식 담아두는 거거든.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놔놓으면 지가 이렇게 먹어.
어,
지금 네카 밥은 여기 사료통에 있는데 안에 자동으로 나오게 하는 거 해 있긴 하거든. 근데 양을 막 너무 많이 넣어놓으면 저기 안에 있으니까 좀 축축해지더라고.
어.
하루에 한 번씩 요 한 컵 정도? 요 가득? 이렇게 해서 부어주면은 애가 알아서 먹을 거야.
이 컵에 하면 돼?
이 컵에.
응.
사료는 이제 됐으니까 저리 가시요. 네. 혓바닥에 나왔어.
그럼 내가 어떻게 먹냐?
<laughs> 먹으면 되지. 이제 습식을 알려줄 것이야.
응,
일단은 이 봉지에 모든 게 있어요. 요거는 메주 약이야. 항생제. 하루에 두 차례인데 원래.
어,
그래서 내가 약을 이제 여기 이렇게 반틈 반틈 뭐 이렇게 한 포 한 포씩 섞으려고 해도 조금 애매한 거야. 얘가 그날 안 먹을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그치.
그래도 안 먹이는 것보단 나으니까 하루에 한 번이라도 먹이자 이거거든.
응,
내가 이틀에 한 번씩 오기 때문에.
응.
일단은 약 있는 거 맞나? 뭔데? 약 다 날아갔나? 뭔데 이거? 약 공갈약이가. <laughs> 뭔데 이거? 없는 거 맞지? 봐봐라, 없지?
어, 없는데?
어머야.
공간약이라니.
아, 선생님. 하여튼 자, 한 포를 다 넣어요.
응.
그 다음에 오메가3를 그냥 탁탁. 그 다음에 요거 뭐 식갱이 돼 있는 거 엔자민-D 요거에 반 스푼 정도? 이게 핵심이에요. 선생님이 선물해 주셨거든요. 이거는 주기 전에 흔들어야 돼요. 요거는 요 주는 용, 주사기가 있어요. 야! 야! 4mm를 먹어야 돼요. 무려. 우선에 처음에는 쫙 다 당겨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거는 용량이 적고 사실 이거는 이틀에 한 번씩 먹여도 별 그게 없을 것 같긴 하거든.
금방 다 쓰겠다, 그거.
자, 이제 대망의 습식 차례. 오늘은 요 3개 스프를 준비했거든요. 3개 스프. 잘 모르면 그냥 한 포씩 하면 돼요. 한 포씩.
그, 똑같이 생긴 거?
같은 거 똑같은 거끼리. 근데 여기 뒤에 급여량 보면은 4kg 이상은 4파우치 돼 있거든. 둘에서 4파우치.
어.
근데 우리 돼지 지금 너무 돼지라서 <laughs> 그냥 2파우치.
그래, 너무 많이 썼지.
4. 몇 킬로였는데 낮에 5. 몇 킬로까지 그래.
와, 진짜 배가 엄청 지나왔더라.
그래, 오빠처럼 튀어나와. <laughs>
나는 그래서, <laughs>
왜? 사람이라서?
나는 살 안 쪘다고 생각하는데.
아, 그래? 배가 그렇게 나왔는데 살이 안 쪘다고 생각하나?
아,
왜? 인격 모독이가.
성인 지방?
뭐 성인 지방은 뭐 성인이 그러면 뭐 유아 지방 따로 있고 신생아 지방 따로 있나?
성인이면 어쩔 수 없는 지방.
<laughs> 나이살이란 말해가지고 어?
성인 지방. 나이 사람은 너무 나이 들어 보이잖아. 맞아. 한 방에 못 들고 가잖아.
아니 내가 여기 달라 하면 주는 거.
달라고 하면 줄게. 어,
요거 정도는 내가 들고 갈 수 있거든. 요렇게.
어, 요거는 눌러놓고.
메주씨 밥 먹자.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굴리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때려야 되거든요. 과연 때릴까? 이게 걱정인 거죠. 얘가 이런 거 때릴 줄 아나?
메주는 착해서.
내가 아주 애를 똥멍청이 취급을 하고 있는 건지.